할렐루야, 일월 십삼일입니다. 화요일 큐티 시작합니다. 네, 오늘 박해받는 나라를 위한 기도 타지키스탄 올라왔습니다. 타지키스탄, 어, 우리 러시아, 예, 러시아 밑으로 음, 중동과 인도 사이에 있는 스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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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탄이 땅이라고 합니다. 어, 러시아 밑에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이렇게 많이 들어봤어도 타지키스탄은 저도 생소합니다. 그런데 보니까 키르기즈스탄 밑에 있더라고요. 오늘 지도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제가 알기로는 러시아 밑에 스탄이 열네 개 정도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스탄, 스탄, 스탄. 예전에는 다 공산주의였지만 지금은 자유가 허락된 곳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타르키, 타르키즈스탄도 타지키스탄도 예, 공식적으로는 종교의 자유가 있지만 실제로는 정부 차원에서 종교 활동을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 박해받는 나라 기도 보면서요. 왜 이렇게 기독교를 싫어할까? 왜 이렇게 기독교를 싫어할까? 그만큼 여러분 하나님이 대단한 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 이렇게 하나님 믿으면 예, 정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는 이 기독교인들을 그들이 두려워해서 이렇게 기독교인에 대한 탄압이 이렇게 심한 것 같습니다. 최근 이 타지키스탄 당국도 교회 급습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성도들이 신문을 당하기도 하고 서로 아는 사람들끼리 지인들끼리 밀고 하라는 압박도 지금 받고 있고요. 그리고 감옥에 갇혀는 예, 투옥되는 위협 속에서도 놓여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강화되는 이 정부의 단속 속에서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믿음의 용기를 절대 잃지 않도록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도록 타지키스탄 이름 생소하시죠? 저도 생소해서 이름이 입에 착착 안 달라붙습니다. 타지키스탄, 타지키스탄 여러분 우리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에스더 중보기도 구십사 번째, 예, 어, 제가 기도 제목 지난달에도 여러 번 내놨었는데 저희가 사택도 이사해야 되고 교회도 이사해야 되는 예, 그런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아, 교회는 아, 제가 기도하면서 어, 가정에서, 가정에서 해야 할 일이 있어서 하나님이, 예, 하나님이 기뻐하실 해야 할 일이 있는 것 같아서 예, 가정에서 지금 가정교회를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사택 이사가 드디어 예, 이번 주 이제 이사가 이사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음, 필요한 것들 우리 하나님 다 채워주시고, 이사 그 이삿짐 센터 그 이사부터 해서 또 이거 떠나는 것도 깔끔하게 잘 청소하고, 어, 마무리도 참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본이 되고 덕이 되도록 이사에 관계된 많은 일들 우리 주님 필요를 채워주시며 이사를 통하여서 또한 그리스도인이 어떠한 모습으로 이동을 하는지 아, 정말 참 본이 되도록 여러분, 아, 예, 사탁을 위해서, 사택 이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이제, 예, 일월 십삼일 화요일 큐티 백칠십오 번째 시작합니다. 음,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말씀 줄거리 살펴볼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는데, 이 요셉이 이 일을 생각할 때, 어, 밖으로 드러내지 않고 그냥 가만히 조용히 이제 마리아와 관계를 끊고자 합니다. 그럴 때 꿈에 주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주의 사자가 하시는 말씀이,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하나님이 한 것이라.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이렇게 된 이유는 주님께서 선지자 이전에 있었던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이루려는 것이다. 이사야서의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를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 꿈을 꾸고 난 이 요셉은 어, 주의 사자가 분부한 대로 순종합니다. 그래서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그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며 예, 마리아를 보호해준, 그래서 그 아이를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 우리와 함께, 예, 임마누엘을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우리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내려오셨다. 그것이 예수죠. 오늘 말씀 다른 설명이 필요할까요? 네, 어제 십칠 절까지 음, 마태복음은 예, 첫 서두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첫 서두로 시작해서 오늘 제 말씀이 이어져 왔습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우리 구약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언약을 이루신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 내가 메시아를 보내리라. 거기에서 낳고 낳고 나서 우리 하나님이 낳으신, 예, 우리 하나님이 낳은, 어, 정말 성령으로 낳은 인간, 바로 예수 탄생까지 왔었죠. 오늘 바로 그 예수 탄생이, 예수가 이제 잉태한 것을 마리아에게 잉태한 사실부터 해서 나옵니다. 음, 남녀의 결혼 전, 결혼 문제예요. 예. 약혼, 우리나라로 생각하면 약혼은 결혼 전, 전 같죠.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의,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은 약혼이 우리나라로 말하면 결혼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결혼을 약속하고 이 약혼이 결혼하기로 법적 효력이 있는 거예요. 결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결혼을 약속하고 일 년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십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떨어져 있으면서 남자는 아내 맞을 준비를 하고 아내는 남편 맞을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아내는, 어, 몸을 깨끗이, 어, 일 년의 반절은 거의 몸에 균을 다 빼, 균을 다 빼내는, 어, 그런 약재료로 몸을 씻고요. 그 다음에는 몸에 향기가 나도록 아름다운 향기로 몸을 씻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짜잘짜잘한 정말 우리나라처럼 살림하면서 필요한 옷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들을 준비하죠. 그런데 남자는 무엇을 하냐? 같이 살 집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그들이 결혼할 때, 어, 일 년 정도가 다 되면 일 년 이쪽 저쪽 남짓할 때 신부를, 이제 신부를 데리러 오는데, 신부 집에 신부를 데리러 오는데 아무도 모를 때 옵니다. 거기에서 출발한 것이 우리 기름 등불 준비한 예, 신부거든요. 그렇게, 그래서 언제 올지 모르니까 늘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당시에 지금 일 년 동안 서로 동거하지 않기 때문에 임신할 수가 없는데, 만약 임신을 했다 그러면 돌에 맞아 죽습니다. 예, 그들의 관습이. 그런데 내가 사랑하는 이 여자가 비록 다른 아이를 가졌지만 돌에 맞아 죽게는 하고 싶지 않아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십구 절에 참 좋은 사람, 선한 사람. 그래서 이걸 드러내지 않고 밖으로 발설하지 않고 조용히 그냥 없었던 일로 하려고, 모욕하려고, 파혼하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여호와가 너희를 구원하신다. 여호와께서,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여호와께서는 구원이시다. 이것이 예수거든요. 예수와 우리 여호수아랑 이름이 똑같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이미 구약의 이사야서에서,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 주님, 예, 예언해 주신 말씀, 예, 선지자의 예언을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걸 이루려고 하는 것이다. 그 선지자가 말했을 때 임마누엘이라고 했거든요. 임마누엘 뜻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 여러분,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거는, 이건 꿈이야. 이건 내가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 거야. 이건 그냥 개꿈이야. 별의별 이유를 댈 수 있고 변명을 할 수 있고 해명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꼼짝없이 마리아는 정말 요셉에 어떻게 하든지 마리아는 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예, 정말 순종하게끔 하시고 요셉을 사용하시죠. 이 믿음으로 순종하는 요셉. 여러분, 이 예수님이, 이 예수님, 마태복음은요, 마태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대상으로 사복음서 중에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쓴 예, 챕터거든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잖아요. 예, 예수가 메시아단 거는 안 믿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유대인들에게 구약의 말씀이 이 마태복음에는 많이 인용돼서 나옵니다. 그 유대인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했잖아. 구약에 얘기했잖아. 그 구약의 약속에 지금 언약의 징표가 바로 이 예수다. 언약을 이루신 사건이다. 마태복음의 시작과 끝은 모두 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첫 시작은 예수를 통하여서, 임마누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지요. 마지막 이십팔 절 이십 절에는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이러면서 마태복음 마치거든요. 바로 이 시작과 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늘 보좌에만 앉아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항상 함께하는 분이라는 것. 여러분, 이 항상 함께할 수 있는 예수의 사역을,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 사역을 할 수 있었던 정말 정말 그 숨은 보화와 같은 바보 같은 이 시대에 정말 보기 힘든 바보 같은 인물, 그가 또한 요셉이라는 거. 모든 사람들이 인간의 생각으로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그러나 하나님을 전적으로 백 퍼센트 예, 믿었을 때 그 믿음으로, 그 믿음을 통하여, 그의 그 믿음에 순종하는 그 믿음의 행동을 통하여 예수의 사역이 바로 이 구원 사역에 동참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정말 우리 동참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저는 정말 동참하고 싶어요. 동참하고 싶고 하나님이 하실 일에 우리가 통로가 되고 싶고 그것이 축복된 인생 아닌가. 어떠한 돈을 벌고 어떤 집에 살고 어떤 차를 타고 무엇을 누리고 어떤 브랜드 옷을 입고 어디를 여행 가고, 여러분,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에 동참하는 인생이라는 거 너무너무 의미, 의미 있을 여러분, 단 한 번뿐인 인생, 우리 단 한 번뿐입니다. 우리 이 땅에서 단 한 번 삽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린다면 우리 정말 그 구원 사역에 우리 또한 요셉처럼 동참할 수 있을 것이며 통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어둠 속에서 혼자라고 느끼는 경우 우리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절대 이해할 수 없을 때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매일매일 정말 이해할 수 없을 하나님의 그 비밀들을, 신령한 비밀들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는 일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 분명 성경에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놀라지 마. 내가 네 하나님이 되어줄게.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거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줄 거야. 아멘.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으로 정말 우리 새 힘을 얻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 하나님, 그분과 예, 오늘도 동행하는 그분으로 정말 매료당하는 귀한 복된 하루 되기 원합니다. 네, 화요일 큐티였습니다.
음, 약혼한 마리아 아직 함께 살기 전 성령으로 잉태된 놀라운 사건, 요셉의 마음에 깊은 고민과 두려움, 의로운 사람 조용히 떠나려 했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어둠 속에 빛으로 오신 주, 두려움 대신 순종으로 서게 하시는 구원자 예수 우리와 함께. 꿈속에 들린 주의 음성, 요셉아 두려워 말라. 마리아의 아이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그 이름 예수라 하라. 자기 백성 죄에서 건지시리라 하신 약속의 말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네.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구원자 예수 우리와 함께. 잠에서 깬 요셉 주의 말씀 그대로 마리아를 데려와 순종으로 살고 아들을 낳기까지 가까이 하지 않고 이름을 예수라 불렀네. 그대로 순종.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말씀대로 이루시는 신실한 주. 요셉의 순종처럼 나도 순종하리. 구원자 예수 우리와 함께.